안녕하세요. 즐거운 뜨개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 영상에서 소품으로 자주 등장했던 북마커를 한번 떠볼 예정인데요. 예쁘고 심플하지만 사랑스러운 디자인의 꽃 북마커, 선물하시기에도 좋고 이렇게 책에 넣어 다니면 기분도 업되는 예쁜 책갈피이기 때문에 꼭 한번 떠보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쪽에는 다섯 장의 꽃잎으로 만들어진 예쁜 꽃 한 송이가 있고요. 한쪽 끝에는 태슬을 달아서 이렇게 책갈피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사용할 재료는 정말 간단한데요. 저의 경우는 레이스 코튼실을 사용해서 떠볼 예정인데 실의 굵기가 일 밀리미터 정도 되는 아주 얇은 레이스 얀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는 뜨시기 편한 어떤 소품용 코튼실을 사용해도 무관하고요. 그에 적절한 모사용 코바늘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모사용 코바늘 삼 호로 떠보겠는데요. 가위와 돗바늘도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레이스 실과 모사용 코바늘 삼 호를 사용해서 떴을 때 꽃의 지름은 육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요. 책갈피의 길이는 총 삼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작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코를 만드신 후에 사슬 여섯 코를 떠주세요. 사슬 여섯 코를 뜨신 후에 처음 떴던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해서 링을 만들어주세요. 이제 이 링에 일 단을 시작하겠습니다. 사슬 세 코를 떠주세요. 첫 번째 한길 긴뜨기입니다. 이어서 실 감아서 링 안에 한길 긴뜨기 한 코, 이어서 사슬 다섯 코, 사슬 다섯 코를 뜨신 후에 실 감아서 링 안에 한길 긴뜨기를 세 코 떠주세요. 하나, 둘, 셋. 한길 긴뜨기를 세 코 뜨셨으면 이어서 또다시 사슬 다섯 코. 이것을 앞으로 계속 반복해 주겠습니다. 한길 긴뜨기 세 코와 사슬 다섯 코를 세 번 더 반복해 주겠어요. 실 감아서 링 안에 한길 긴뜨기 세 코.
한길 긴뜨기 세 코를 뜨신 후에 사슬 다섯 코, 또다시 링 안에 한길 긴뜨기 세 코, 하나, 둘, 셋. 한길 긴뜨기 세 코를 뜨셨으면 다시 사슬 다섯 코. 이제 마지막 그룹을 떠보겠습니다. 실 감아서 링 안에 한길 긴뜨기 세 코. 네, 마지막 한길 긴뜨기 세 코 그룹을 떴고요. 사슬 다섯 코를 떠서 마지막 세트를 완성하겠습니다. 이제 자세히 보시면 처음 시작했을 때 사슬 세 코와 한길 긴뜨기 한 코를 뜬 게 보이시죠? 이 처음 세트도 한길 긴뜨기 세 코 그룹을 만들기 위해서 실 감아서 링 안에 한길 긴뜨기를 한 코 더 떠주겠어요. 네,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한 코 더 떠주신 후에 처음 떴던 세 개의 사슬 중 하나, 둘, 셋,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일 단이 완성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다섯 세트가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 한길 긴뜨기 세 코와 사슬 다섯 코로 이렇게 오각형이 만들어졌습니다. 꽃의 기초 작업이 완성되었어요. 이제 이 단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단은 기둥사슬 한 코를 떠주시고 첫 번째 코에 여기가 되겠죠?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를 뜨겠습니다. 네, 이렇게 짧은뜨기로 시작하신 후에 이제는 사슬 공간에 꽃잎을 만들어 줄 건데요. 꽃잎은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실 감아서 여기 보이는 다음 사슬 공간이 되겠죠? 사슬 공간에 긴뜨기 한 코. 먼저 긴뜨기 한 코로 시작하시고요. 이어서 같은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를 네 코 떠주세요. 실 감아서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네 코. 하나, 둘, 셋, 그리고 마지막으로 넷. 네 개의 한길 긴뜨기를 떠주셨으면 꽃잎의 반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피코뜨기를 떠주겠어요. 먼저 사슬 세 코를 떠주시고 사슬 세 코를 뜨신 후에 마지막 한길 긴뜨기에 이 부분이 되겠죠? 이렇게 마지막 한길 긴뜨기에 실 두 가닥에 코바늘을 넣어주세요. 두 가닥 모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실 감아서 빼주셔서 빼뜨기를 떠주세요. 이렇게 빼시고 마지막 사슬로도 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작은 피코뜨기가 떠졌습니다. 이제 또다시 같은 링 안에 여기가 되겠죠? 같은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를 네 코 떠주세요. 나머지 반쪽을 하는 거니까 대칭이 되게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한길 긴뜨기를 네 코 떠주시면 됩니다. 셋, 넷. 네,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네 코 뜨신 후에 마지막으로 동일한 사슬 공간에 실 감아서 긴뜨기 한 코를 떠주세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첫 번째 꽃잎이 거의 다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아랫단에 보이는 한길 긴뜨기 세 코 그룹이 보이시죠? 네, 이 세 코 중에서 가운데 있는 두 번째 한길 긴뜨기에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꽃잎이 완성되었습니다. 앞으로 이 꽃잎을 나머지 네 개의 고리에 똑같이 반복해 주겠습니다. 저와 함께 또다시 두 번째 꽃잎을 떠보겠어요. 짧은뜨기 뜬 상태에서 바로 실 감아서 그 다음 고리, 여기가 되겠죠? 그 다음 사슬 공간에 긴뜨기 한 코, 긴뜨기 한 코를 뜨신 후에 이어서 한길 긴뜨기를 네 코 떠주세요. 계속해서 같은 공간에 떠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네 코 떠주셨으면 이번에는 피코뜨기. 먼저 사슬 세 코, 그리고 이번에는 빼뜨기를 떠주는데요. 이렇게 마지막 한길 긴뜨기 머리 부분에 실 두 가닥에 이렇게 코바늘을 넣어주세요. 두 가닥에 다 찔러 넣으신 후 빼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빼뜨기. 네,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면 피코뜨기가 완성되었고요. 이제 나머지 반쪽 뜰 차례니까 한길 긴뜨기를 네 코 동일한 링 안에 떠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한길긴뜨기 네 코 뜨신 후에 마지막으로 실 감아서 동일한 사슬 공간에 긴뜨기 한 코. 네, 이렇게 해주시면 꽃잎이 완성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랫단에 보이는 세 코의 한길 긴뜨기 그룹 중에서 두 번째 한길 긴뜨기에 짧은뜨기 한 코. 네, 이렇게 계속해서 나머지 세 장의 꽃잎도 완성하시면 됩니다. 전 좀 빠르게 진행할게요. 실 감아서 다음 사슬 공간에 긴뜨기 한 코, 이어서 한길 긴뜨기 네 코. 한길 긴뜨기를 네 코 다 뜨셨으면 피코뜨기, 피코뜨기는 사슬 세 코, 이어서 마지막 한길 긴뜨기에 빼뜨기. 네, 실 두 가닥에 모두 다 걸친다고 했죠? 빼뜨기 뜨신 후에 또다시 한길 긴뜨기 네 코, 둘, 셋, 넷. 마지막으로 긴뜨기 한 코, 그리고 두 번째 한길 긴뜨기에 짧은뜨기. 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나머지 두 꽃잎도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한 바퀴 다 떠서 진행해 왔습니다. 마지막 꽃잎을 완성한 상태고요. 이번에는 처음 떴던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세요. 네, 처음 떴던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꽃잎이 완성입니다. 다섯 장의 꽃잎이 이렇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완성되었고요. 이번에는 북마커로 사용할 거니까 우리가 이 사슬을 길게 떠줄 건데요. 사슬은 원하시는 길이만큼 떠주시면 됩니다. 저의 경우는 사슬 육십 코 정도가 적절한 것 같아서 사슬 육십 코를 떠서 돌아오겠습니다. 사슬 육십 코를 뜬 후에 꼬리실을 좀 길게 남겨두고 잘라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꽃을 완성했고요. 이번에는 꽃의 끝부분에 달아줄 작은 태슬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태슬을 만들 줄 아시는 분들은 스킵하시고 이 끝부분에 태슬을 연결해서 완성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제가 간단한 방법으로 태슬을 만들어 볼 테니 아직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태슬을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사 센티미터 정도 넓이의 자나 카드 같은 것을 준비해 주세요. 박스를 잘라서 이렇게 사 센티미터 정도 넓이로 준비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자에 실을 충분히 감아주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삼십 바퀴 정도 돌려서 레이스 실을 감았습니다. 이제 꽃에 있는 꼬리실을 우리가 길게 남겨주었던 꼬리실에 돗바늘을 꿰어서 방금 감아준 실 뭉치에 넣어주겠어요. 네, 돗바늘에 꿰어서 이렇게 실 뭉치로 통과시켜 주겠습니다. 다 통과시켜 주신 후에 실 뭉치를 뺄 건데요. 저는 일단 마지막 사슬에 이렇게 실을 꿰어서 실 뭉치를 빼주겠습니다. 네, 이제 매듭을 지어줄 차례인데요. 한 번 더 감아서 튼튼하게 매듭을 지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번 더 실뭉치에 감아서 두 바퀴 돌린 상태고요. 마지막 사슬로 통과시켜 준 후 매듭을 지어주겠습니다. 힘껏 세게 당기셔서 매듭을 두 번 지어서 마무리 지어주세요. 네, 이렇게 매듭을 꼭 묶어주시고 꼬리실을 자르겠습니다. 네, 꼬리실을 자르신 후에 이제 삼십 바퀴 감아주고 이렇게 길게 아직 실이 남아 있거든요. 실을 자르지 않았기 때문에 길게 남아 있습니다. 이 실을 이제 태슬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손으로 고정시킨 후에 실 뭉치에 감아주겠습니다. 원하시는 모양에 따라서 원하시는 만큼 감아주시면 되는데요. 일곱에서 열 바퀴 정도 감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원하시는 만큼 충분히 감으신 후에 실을 잘라서 이 꼬리실을 묶어주겠습니다. 저는 돗바늘에 꿰어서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좀 더 쉽게 작업할 수 있기 때문에 돗바늘에 꼬리실을 꿰어주겠습니다. 이제 돗바늘에 꿰은 꼬리실을 태슬의 머리 부분에 시작했던 부분에서 아래로 통과시켜 주겠습니다. 여기가 되겠죠? 시작했던 부분에서 아래로, 묶음 아래로 통과시켜 줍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이 긴 꼬리실을 묶어주시면 돼요. 반대쪽에 있는 꼬리실과 방금 통과시켜준 긴 꼬리실을 매듭 지어 주겠습니다. 튼튼하게 매듭 지어 주신 후 돗바늘을 이용해서 매듭을 감춰주세요. 이제 실 뭉치를 잘라주겠습니다. 네, 감아준 상태로 있던 하단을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고 길이를 맞춰주시면 돼요. 다 자르셨으면 길이가 같아지게 가위로 깔끔하게 길이를 맞춰서 잘라주세요. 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태슬을 완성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북마커의 끝부분에 태슬까지 연결해서 완성을 해보았는데요. 깜찍한 북마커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의 깜찍한 북마커가 마음에 드셨길 바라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